Wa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ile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Okay, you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I wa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ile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Can't stop, won't stop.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칙한뉴스 정혜림 아나운서입니다. 검찰 과거사위가 어제 장자연 씨에게 술접대를 강요했던 가해자들과 부실 수사에 대한 책임을 묻기 어렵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후속 조처는 성범죄에 대한 재수사가 아니라 장 씨 소속사 대표의 위증 혐의를 재수사 권고하는 데 그쳤다고 하네요. 그나마 성과라면 장 씨가 남긴 문건의 신빙성을 확인하고 조선일보 방사장 일가의 행적을 밝힌 것 정도라고 할까요?
You sure you can handle?
뭐 그나마도 누구도 처벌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지만요. 오늘 발칙한 뉴스에서 이 이야기 나눠봅니다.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네, 여러분 어서 오세요. 발칙한 뉴스 정혜림입니다. 어제 드디어 어, 대검찰청 진상조사단에서 이 장자연 씨 사건 재수사에 대한 조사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혹시나 했던 부분이 그대로 그냥 드러났고요. 그 모든 모두가, 우리 국민들 모두가 그 방사장이 누군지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정할 수가 없고 또 책임을 묻기 어렵다라는 식으로 결론이 나고야 말았네요. 어제 아마 오후에 조사 결과 지켜보신 분들이 다들 뭐 마찬가지로 굉장히 분노하셨을 것 같은데, 네. 엠비검찰의 부실 수사로 조선일보 방사장 밝힐 길이 없어졌다라는 <laughs> 기사 함께 해보겠습니다. 사실 뭐 밝힐 길이 없다기보다는 다들 알고 있는데 이 사람을 법적으로 책임을 물을 수 있을 만큼 특정을 하기 어렵다, 약간 이런 내용인 듯해요. 일단은 대검찰청 진상조사단에 따르면 조선일보 방사장은 그 우리가 막 얘기하는 조선일보 실제 방사장, 방상훈 사장이 아닌 방용훈 코리아나 호텔 사장의 가능성이 크다고 결론을 실제로 내렸습니다. 과거사위 진, 진상조사단에서. 이 사건 당시에도 밤에 조선일보 사장으로 불렸다고 하고요. 방용훈 씨가.
그리고 방용훈 사장의 측근이 그를 조선일보 방사장으로 말하고 다닌 점 등을 고려하면 장씨가, 장자연 씨가 방용훈을 조선일보 방사장으로 인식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설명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검사는 방사장이 조선일보 방상훈 사장이 아니라는 판단만 했을 뿐, 그렇다면 누가 문건 속에 실제 방사장이냐는 전혀 수사하지 않았다는 거죠. 경찰에서 검찰이, 검찰로 이 사건을 넘겨지기 전에, 넘기기 전에 이천칠 년 시월에 방용훈 사장이 장자연 씨와 서울 청담동의 모 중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함께 했다는 진술이 확보되기도 했었다고요. 방용훈 사장이. 그렇지만 경찰도 검찰도 방용훈 사장에 대해서는 아무런 조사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걸 몰라서 그랬겠어요? 의도적이었겠죠. 조사하고 싶지 않았겠지. 특히 검찰은 그 중식당에 방상훈 사장, 실제 그 조선일보 방상훈 사장은 가지 않았다. 이것만을 주장하며 불기소 처분을 하면서도 그게 방상훈이 아닌 방용훈 사장이었다는 사실은 불기소 이유서에 기재하지조차 않았다고 합니다. 몰랐겠어요, 검찰이? 그게 방상훈이 아니라 방용훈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안 썼을까요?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은폐한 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과거사위는 이 문건에 나와 있는 룸살롱에서 술접대를 받은 걸로 나오는 그 방사장 아들은 방정오 티비조선 전 대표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과거사위가. 이 지인 김 씨가 네 장짜리 문건을 쓴 아래도 장 씨와 방정오 씨를 이야기를 나눴고 영화 관람 등 방정오와 만난 일정들이 기록된 장 씨의 다이어리도 봤다고 증언을 하기도 했었다는 거죠. 이 문건이 처음 공개된 뒤에 만약에 조선일보사가 직접 어, 조선일보 방사장과 방사장 아들이 누군지 조금이라도 알아봤다면 다 자기들끼리는 이미 다 알 수 있지 않았을까? 실체를 눈치를 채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위원회는 하, 현재 자료가 남지 않아서, 남아있지 않아서 장 씨에 대한 방 전 대표의 술접대 강요 등 범죄 사실이 있었다고 판단할 만한 자료는 발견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흥주점에서 뭐 동석한 사실 이런 건 인정이 되지만 그때 범죄까지 있었다는 것은 확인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과거사위는 역시 장 씨의 다이어리 등 자료가 남아있지 않다. 방정오에 대한 추가 술접대 등을 확인할 수 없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기억하시죠? 경찰이 장자연 씨 집을 압수수색했을 때 그때 뻔히 다이어리가 다 올라와 있는데도 그것도 가져가지 않고 그냥 뭐 뭘 대체 가져간지 모르겠지만 그 중요한 다이어리나 이런 것들을 아무것도 가져가지 않고 그냥 그냥 덮었다는 거잖아요. 사실 그리고 그때 조선일보사는요, 이 방용훈과 방정호, 방정호 두 사람이 아닌 조선일보 방상훈 사장은 장자연 건과 무관하다, 이걸로 계속해서 어필하면서 피해자 프레임을 만들었었어요. 그러니까 뭐 억울하다 이런 식으로. 아, 물론 방상훈 사장은 아니었죠. 거기서 방상훈 사장은 아니었는데 방상훈 사장의 동생과 방상훈 사장의 아들이 그 진짜 관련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방상훈, 아, 왜냐면 조선일보 사장, 조선일보 사장 이렇게만 나갔으니까요. 그래서 아니다, 방상훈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자기 동생과 아들의 죄를 뒤로 감추고 부실 왜곡 수사로 이어지는 그런 결과를 냈던 겁니다. 결국 장자연 씨의 일 년치 동, 통신기록 원본 파일은 검찰, 경찰 할 것 없이 어느 어디에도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고요. 경찰 수사 책임자는 수사 기밀까지 조선일보 쪽에 넘겨줬다고 법정에서 고보, 고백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방 사장 아들에게도 코리아나 호텔 스위트룸까지 찾아가는 출장 서비스 조사를 하기도 했었다고 하죠. 거기다가 방용훈 사장 역시 해외에 있다는 이유로 검, 경찰에 소환되지도 않았고요. 검찰은 국내에 있을 때도 아예 부르지 않았었습니다. 누가 봐도 검찰, 경찰이 의도적인 부실 수사를 했다는 것을 똑똑히 보여주는 거죠. 심지어 어제 과거사위가 밝힌 내용들 중에 또 핵심적인 부분은 사실 이런 부분입니다. 보이시죠? 조선일보가 전사적 대책반을 꾸려서 장자연 수사를 막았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이 상당히 유의미하다고 또 할 수 있는데요. 방실가에 대한 수사에서 조선일보가 직접적으로 사건 무마하기 위해서 외압을 행사했더라. 검경이 알아서 기었을 수도 있지만 직접적으로 <laughs> 여기에서 어필을 했더라는 거예요. 위원회에 따르면 조선일보 관계자의 진술에 의하면 이천구 년 당시 조선일보사가 대책반을 만들어 장자연 씨 사건에 대한 대처를 했던 사실을 인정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당시 대책반의 중심이 바로 현재 자유한국당 의원인 강효상 경영기획실장이고요. 이분은 경찰의 중간 조사 결과 발표 직전에 사건 관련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방상훈 사장과 장자연이 무관하다고 진술해달라라고 부탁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건 굉장히 유명한 얘기죠. 피디수첩에 그때 나왔던 것 같은데요. 조선일보 사회부장 이동환 씨, 조, 조현오 그 경기청장에게 조선일보는 정권을 창출할 수도 있고 퇴출할 수도 있다. 이명박 정부가 우리 조선일보하고 한판 붙자는 겁니까? 이렇게 그야말로 협박을, 이 방상훈 사장을 조사하지 말라고 협박한 사실까지 인정이 됐다는 거죠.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철컹철컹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이게 또 웃기게도 형법상 공소시효 칠 년이 지나서 처벌할 수가 없답니다. 이런 사실이 인정되는데도 처벌할 수가 없대요. 이에 대해서 이동환 당시 사회부장은 대검찰청 진상조사단 조사에서 뭐 강희락 경찰청장을 만나긴 했지만 조현오 경기청장을 만나지 않았다. 그리고 강희락 청장에게도 방 사장을 빨리 조사해서 무고함을 밝혀달라는 취지였다. 아이고, 네, 이렇게 해명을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관련해서 강희락 청장은 이동환 사회부장이 방상훈 사장 조사를 막으라고 했다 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뭐 강효상 당시 경영기획실장도 대책반을 꾸린 사실을 부인하기도 했지만 당시 경영기획실 직원인 최모 씨는 대책반 꾸려졌던 게 사실이다라고 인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뭐 이뿐만이 아니라 조선일보 기자들이 기자들까지 정말 전사적이네요. 수사방해를 뛰어넘어 증거인멸에도 관여했다는 진술까지 확보가 됐다고 하네요. 하모 씨, 어, 당시 조선일보, 아, 스포츠조선 사장이 조사단 조사에서 조선일보 법조팀장 권, 정권현이 방정오가 장자연에게 맨날 전화해서 그 통화 기록을 뺀다고 고생하고 있습니다. 어, 방정오 씨가 장자연 씨에게 계속해서 매일매일 전화를 해서 그 통화 기록을 뺀다고 고생하고 있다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다고요. 조선일보 법조팀장이 그런 일을 한다고 고생을 하고 있다고. 전직 조선일보 기자가 당시 방정오 통화 기록을 빼내고 경찰하고 쇼부를 본 것은 조선일보 시경 캡이라고 조, 조정훈 현 조선일보 총무부장이라고 하네요. 이 사람이라고 진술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실제 당시 수사 기록 중에 방상훈 이 사장의 아들인 방정오 대표 그리고 장자연 씨 사이의 통화 내용은 다 빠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일 텐데 통화 기록이 아예 싹 없던 거죠. 왜? 조선일보 법조팀장이 그걸 다 빼, 매일매일 전화했던 내용을 다 빼내느라고 고생을 했거든요. 그러나 조사단은 이 하사장 진술 외에는 추가 진술이나 자료는 확보하지도 못했다고 하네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언론이 지금 수사기관을 직접 협박해서 결국에는 부실 왜곡 수사로 이어졌다는 내용인데 이걸 그냥 공소시효 지났네 어쩌네 하면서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인가요, 이게?
이해할 수가 없네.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수사 외압을 받았다는 조현오 강희락 전 청장의 주장은 명백한 허위라며 헐. 수사 외압을 행사한 것처럼 단정적으로 발표한 검찰 과거사위에 강력한 유감을 표하고 사실을 바로잡고 조선일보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 법적 대응을 포함한 모든 조치를 강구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와, 진짜 그 온갖 범죄를 저지르면서도 그깟 것 얼마든지 덮을 수 있다는 이 자신감, 그죠? 아니 뭐 대놓고 그냥 경찰청장 뭐 찾아가서 협박을 하고 이런, 심지어 자기들이 뭐 뭐랬어요? 정권을 창출시킬 수도 있고 퇴출시킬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그 오만함은 정말 그야말로 국민들을 개돼지로 여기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까지 지금 수사를 무화시, 무마시키려고 지금 이렇게 했다는 내용까지 지금 드러나고 있는 상황에서 장자연 씨를 비롯한 그 피해자와 또 이 분노한 국민들 앞에 머리 숙여 사죄를 하기는커녕 끝까지 뻔뻔하게 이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으니, 아니 참 이런 집단에게 어떻게 뭐 언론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무시무시한 칼날을 쥐어줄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결국 뭐 과거사위의 결론은 장 씨가 숨지면서 남긴 문건 내용이 일단 신빙성은 있다라고는 하지만 당시 부실 수사 등으로 인해 조선일보 방사장에게 술접대를 하고 잠자리를 요구받은 사실이 있는지 또 그 상대방과 경위, 일시, 장소 이런 것을 확인할 수가 없었다는 거. 그러니 성접대 강요 의혹 등 성범죄에 대한 재수사를 촉구하는 권고하는 것은 결국에는 없었다는 거죠. 성범죄, 성범죄에 대한 재수사 권고는 하지 않았다. 장 씨의 지인인 윤지호 씨 등이 주장한 성접대 리스트 존재에 대해서도 결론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내린 제주, 재수사 권고가 또 아, 오프닝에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장 씨 소속사 대표의 위증 혐의. 아니 그 숱한 실제 어떻게 보면 성범죄를 저지른 그 피해자들은 다 그냥 특정할 수 없고 혐의를 입증할 만한 증거가 없어서 다 그냥 내버려 두는데 장 씨 소속사, 소속사 대표의 위증 혐의 이것만 재수사를 하라고 권고를 했다고 하네요. 진짜 너무 화나죠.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까지 언론계, 재계, 법조계의 그 성범죄 카르텔이 공고하다는 것을 다시금 그 실체를 제대로 목도하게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느 누구 하나 이 피해자를 처벌할 수 없다는 이 현실이 정말 통탄을 금치 못한 듯합니다. 심지어 그 언론사가 무슨 전사 차원에서 수사의 외압을 행사했고 그게 또 결국은 먹혔다는데도 그럼에도 재수사를 권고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과거사위를 우리가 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뭐 관련해서 정의당은 이건 공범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말이다.
과거사위가 공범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검찰개혁을 부르짖으며 출범한 이 검찰과거사위원회가 드러난 진실을 외면한 이 조사 결과는 여전히 살아있는 권력층의 민원 해결사를 자임하는 검찰의 변치 않는 민낯을 고스란히 보여줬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셀프 수사 더 이상 부질없다. 이제 장자연 씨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는 일에 정치권이 나서야 한다. 이렇게 촉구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 그러게요. 진짜 이대로 지금 십 년이 지나서 이미 공소시효도 지났다고 하면서 다 묻어버리는 이런 상황인데 이렇게 또 묻어버리면 영영 고인의 이 억울함은 풀어줄 수 없이 끝나고 말지 않을까. 그리고 피의자들은 영원히 아무렇지도 않게 떵떵거리면서 그 어떤 정말 티끌 같은 처벌도 받지 않고 계속해서 잘 먹고 잘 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든 진상규명 이대로 끝나게 둬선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다음 소식 하나 더 전해드려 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어제 그 M사의 스트레이트 방송 보신 분 계신가요? 어우, 보고 어제 정말 깜짝 놀랐는데 <laughs> 여기서 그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 회장인 전광훈 목사가 설교 중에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로부터 장관직을 제안받았다 이런 주장을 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뭐 뿐만 아니라 연설 내내 그냥 선거법 위반 발언들을 쏟아냈다고 하는데요. 관련해서 이 스트레이트가 집중 보도를 한 내용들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어제 엠비씨 탐사기획 스트레이트는 한국당은 이백 석, 목사님은 유세중 편에서 내년 총선 그리고 나아가 정권교체 큰 그림을 그리면서 움직이고 있는 대형 교회 목사들의 최근 동향을 집중 보도를 했습니다. 이 중에서 전광훈 목사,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이분이 지난 오일 설교 중간에 황교안 장로님이 엉뚱하게 이런 질문을 했다. 자기한테 이런 질문을 했다는 거예요. 목사님, 혹시 제가 대통령이 되면 목사님도 장관 한번 하실래요? <laughs> 뭐야, 대통령 누가 시켜주고요? 어? 대통령 시켜주면 <laughs> 장관, 장관 하실래요? 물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 목사는 자기가 그렇게 물어봤지만 자기는 아, 시시한 장관 국회의원 같은 거 되게 안 한다. 나는 만드는 일만 하지 내가 그런 짓은 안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며 자기는 어, 그러셨대요. 그러면서 전 목사는 내년 사월 십오일에 총선을 하는데 대한민국이 사느냐 해체되느냐 결정되는 날이다. 나는 기도를 빡세게 하고 있다. 여러분도 기도를 세게 하라 라고 독려를 했다고 합니다.
어, 사월 십오일에 총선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해체된다는 건 누가 해체된다는 걸까요? 자유한국당? 네. 아, 그분들 다 거기 앉아있는 신도분들이 다 자유한국당이신가? 해체된다고 얘기하시는 게 아무래도 그 자유한국당 분들의 두려움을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아우, 뭐 이런 얘기를 아주 노골적으로 하시더라고요. 보이시나요? 빨갱이 국회의원들 다 쳐내버려야 돼. 지금 국회가 다 빨갱이 자식들이 차지해서 말이야. 이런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색깔로는 그냥 뭐 연설을 하시면서 그렇게 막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전 목사는 예배당 앞쪽에 앉아있는 거기 또, 또 아유 아주 낯익은 얼굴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정치인들 보이시죠? 김무성, 김문수 <laughs> 거기 여기 앉아가지고 아유, 열심히 연설을 듣고 계시던데 여기 앉아있던 김문수 전 경기지사를 향해서 선거에 나서면 자기가 적극적으로 돕겠다며 연설에서 직접 공개적으로 약속을 하기까지 합니다. 전 목사는 김문수 지사님 다음에 꼭 종로구 국회의원으로 나가서 임종석을 딱 꺾어버리고 국회의원을 하라며. <laughs> 김문수, 김문수 전 지사가 정말로 꺾고 종로에서요? <laughs> 와, 정말 아주 종로 구민들 너무 우습게 여기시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러면서 뭐라면요. 어디 빨갱이 같은 놈이 거기서 국회의원을 하려고 난리야 라고 욕설과 색깔론을 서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임종석 빨갱이 같은 놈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니 이건 그냥 바로 명예훼손을 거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죠? 딱 특정해서 얘기를 하신 거니까. 그러면서 지사님, 그러니까 김문수 지사님이 결정만 하면 우리 교인 전체 매 주일마다 종로구 가서 선거운동을 해서 꼭 당선시키도록 한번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laughs> 진짜. 아니 지금 상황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지난 지방선거 어땠는지 모르시나 봐요. 지난 지방선거 서울 지역에서 그 서초구청장 외에는 전 지역이 다 초토화됐거든요. <laughs> 그 자유한국당 표현으로 하면 해체된 건데 그분들 표현은 해체된 건데 그랬었거든요. 근데 무려 정치 일 번지 종로에서 그것도 다른 사람도 아니고 김문수 지사로 해보시겠다? 아우, 나오시라 그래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나오시라 그래요. 그래가지고 전광훈 목사가 가가지고 선거운동 같이 해주면 아주 효과 뭐 제대로 올 것 같은데 꼭 나오시라고. 가셔가지고 어, 나 김문수인데 <laughs> 어, 하면서 같이 그 유명한 명언들 본인들 각자 갖고 계신 명언들 해주시면서 선거운동 하시면 너무 재밌겠네. 아주 아주 종로 구민들이 어, 아주 어떤 분이 나오시는지 아주 빅매치 재밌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같은 교회 예배 같은 종교적 집회에서 이렇게 특정 후보나 정당에 대한 지지를 유도하는 것은 명백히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니 근데 선거법 위반인데 어떻게 이렇게 대놓고 하죠? <laughs> 선거법 위반을? 그죠? 전 목사의 장관직 제안 주장과 관련해서 황교안 대표에게 물어봤더니 황교안 대표는 그런 말 한 적 없다, 자기는 이렇게 이제 부인을 했다고 합니다. 글쎄 뭐, 음, 뭐 알아도 모른다고 하시겠죠? 근데 <laughs> 스트레이트 취재진이 전 목사의 발언 영상을 이제 보여주려 이런 얘기를 하셨다라고 보여주려고 하자 황 대표는 정식으로 인터뷰를 요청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후에 스트레이트 측이 정식으로 요청하라고 하니까 당대표실을 통해서 사실 여부 등에 대해서 질의를 했지만 황 대표는 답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그럼요. 불리한 건 또 답변 안 하시죠. 심지어 그 얘기를 했던 전광훈 목사는 설교 때 자기가 본인이 <laughs> 말을 해놓고도 그 말 자체를 부인했다 그래요. 스트레이트 측에 나는 그런 말을 한 적 없다며 그런 말을 하면 정신병자라고 강하게 부인을 하셨다고 하네요. 음? 본인이 말하신 영상이 다 나와 있는데요? 어? 그럼 정신병자시라고요? 그러면서 총선에서 빨갱이를 다 쳐낸다 이렇게 발언을 했던 내용 제가 사진도 보여드렸는데 그것에 대해서도 내가 빨갱이를 쳐낸다고 했어요? 내가? 라고 하며 그런 말 한 적 없다. 말도 안 되는 소리 말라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니 영상으로 나온 누가 그럼 너 어디 씌었나? 귀신이라도 씌셨어요? 본인이 말씀하신 영상이 이렇게 나와, 남아있는데 아니, 목회자가 이렇게 대놓고 거짓말하셔도 되는 건가? 어? 안 했다고 발뺌하면 그뿐이냐고요. 그래서 전 목사의 동의를 얻어서 인터뷰를 이 스트레이트 팀이 진행을 했는데도 글쎄 뭐가 그렇게 불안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사랑제일교회 측과 교인들이 취재 행위를 방해하면서 취재진을 넘어뜨리고 카메라를 빼앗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카메라 기자가 전치 이 주의 부상을 입고 <laughs> 헐. 네, 교회 관계자들이 카메라를 부수는 바람에 아주 난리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경찰은 폭행과 재물손괴죄로 교회 관계자들을 입건하고 조사에 착수를 했다고 합니다. 아, 진짜 좀 엄벌에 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레이트는 전광훈 목사가 금배지 열 개를 목표로 이백오십삼 개 지역구를 기반으로 천만 댓글 알바 양병설을 주장하고 있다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거 굉장히 그 예전에도 한번 나왔던 얘기들 아닌가요? 예전에도? 네. 이백오십삼 개 지역구 기반으로 열 개의 목표로 댓글 양병설, 댓글 알바 양병설을. 근데 예전에도 사실 이명박근혜 때도 그쪽에 댓글 알바 부대 굉장히 많다는 얘기는 뭐 예전부터 있었는데, 그죠? 네.
이런 주장을 그것도 전광훈 목사가 직접 어, 하고 있다고 해요. 전광훈 목사의 측근인 모 목사는 각 교인들이 동성애 반대, 이슬람 반대, 차별금지법 반대 서명 작업을 준비 중이라며 일천만 명이 서명하게 되면 전화번호가 들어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전화번호를 정보 공유해서 함께 쓰기로 되어 있다는 약정서가 있다. 그 서명이 표와 바로 연결된다. 전화번호 일천만 조직들이 한 휴대폰 안에서 연결지어서 조직적으로 움직이면 어떻게 되겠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니, 이거는 거의 그죠. 이거는 사실상 불법 선거운동 아닌가요? 뭐 관련해서 주진우 기자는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 그죠, 그죠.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 십알단, 십자군 알바단 그 뒤에 국정원과 대형 교회가 있었다라고 하며 이번 선거 때도 이들이 활약할 가능성이 크다. 댓글 부대. 허무맹랑한 가짜뉴스들이 이런 대형 교회와 밀접한 관련인 경우가 많다. 카톡으로 막 도는 그런 가짜뉴스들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일전에 그런 방송들에서도 그런 가짜뉴스 생산지를 막 찾아다니는데 이런 대형 교회들이 같이 이 끼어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 이런 보도들이 좀 나왔었는데요. 실제로 전광훈 목사 역시도 천만 댓글 알바 <laughs> 양병설을 주장하고 계시는 모양이니, 네, 이번에도, 이번 선거 때도 역시나 똑같은 행동을 아마 취하지 않겠냐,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는 거죠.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게 지금 불법 선거운동이고 지금 선거법 위반 행위라는 것이 지금 다 드러나고 있는 건데, 그잖아요. 본인은 아니라고 거부를 하지만, 거, 이, 거부를 하고 계시지만, 아니, 이렇게 다 증거가 나와 있는 상황인데도 어떻게 처벌을 못하는 건가요? <laughs> 너무 어이가 없네. 아니, 이런 사람들 믿고 지금 황교안 대표가 어, 막 장로 대통령 또 한번 만들자며 막 이런 얘기에 거의 막 무슨 뽕에 취하셔가지고 저렇게 무슨 민생투정인지 뭔지 하신다면 매일매일 영웅놀이를 하고 계시는데 이제는 좀 현실을 깨닫게 해드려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글쎄, 그냥 장로로만 계속 그 교회 나가시면서 장로로 열심히 음, 신앙심 깊게 지내셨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네. 아무튼 오늘 발칙한뉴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발칙한 뉴스는 내일 한 시 삼십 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